크리스챤연합신문 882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신교 대학생 가운데 10%가 자신을 성소수자라고 응답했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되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전국 대학생 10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한국 대학생 의식과 생활에 대한 조사는 오늘날 젊은이들의 성에 대한 인식이 전혀 달라지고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성경 말씀을 배운 청년들조차 세류에 휩쓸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만큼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교육을 성찰하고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 끝나고 올해 대학가에도 다시금 활기가 되살아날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캠퍼스 내에 이단과 사이비에 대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학원복음화협의회는 IYF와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JMS, 통일교 등 새학기 이단들의 활동이 곳곳에서 활발하다며 특히 신입생들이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CCC, 한국누가회, CMF, DSM 등 건전한 캠퍼스 선교단체 목록도 공개하며 건전한 단체라도 사칭을 주의할 것도 당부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와 한국선교연구원이 2월 21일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해 한국 파송 선교사가 총 23,596명이라고 밝혔습니다. 2022년 한국 선교사는 169개국에 22,204명의 장기 선교사와 482명의 단기 선교사, 한국 선교단체가 파송한 국제선교사 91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들은 선교사들의 연령대가 고령화되고 있는 점에 우려하는 한편 팬데믹 이후 단기 선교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등 한국교회 선교사 전기 시리즈 11권의 오디오북 영상이 유튜브 한교총 TV를 통해 공개됩니다. 문체부 지원 사업으로 기독교 종교문화유산 보존과 활용 사업을 진행해온 한교총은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레이놀즈, 유진벨, 인돈, 문준경, 말콤 페닉 등의 전기를 출간하고 이를 오디오북으로 선보입니다. 전자책은 한교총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볼 수 있으며 오디오북은 유튜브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제이어스 미니스트리가 특별한 선교 비전으로 시작한 식음료 브랜드 자이온이 최근 서울 종로에 2호점을 개설했습니다. 2020년 염창동에 1호점을 시작한 이후 이번 2호점까지 진출한 제이어스는 복음화율이 낮은 국내 지방도시들을 먼저 공략하고 싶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세상에 속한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변화시키고 싶다는 바람이 담긴 자이온은 비기독교인과의 선교적 접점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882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